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완전 좀 필기구 엄청 덕후거든요. 네, 제가 1필통을 17살 때 구매했는데 지금 23살이죠. 6년째 사용하고 있는 이 맞아요, 맞아요.
17살이면 고등학교 1학년인가요? 고등학교 1학년 때 이런 취향이셨나요?
한결 같았습니다.
네, 정말 한결같군요.
그래서 근데 이 친구의 이름 먼저 소개할게요. 이 친구 <laughs> 보이십니까? I am Sally. 이 친구, 셀리 친구인데 이 친구가 많이 이제 아파요.
아, 셀리 라는 친구군요.
여기 빵꾸도 나고.
그러네. 많이 헐었네요.
근데 아마 30살까지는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까지 오래.
물건을 되게 오래 사용하는 편이라서 누구와는 다르게.
아, 그쵸. 정말 환경 친화적. 아, 그 누구가 누구지?
<laughs> 그래서 한번 일단 소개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은 이게 엄청 완전 똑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엄청 형광펜들을 거의 유목민이었거든요.
네, 근데
근데 그냥 제일 싼 거 베이직한 게 최고다.
근데 진짜 베이직의 대명사 아닙니까, 이거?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 쿠팡에서 한 40개를 대량 구매해가지고 아직도 집에 한 15개 정도가 나와 있어요.
<laughs> 진짜
산지 한 3, 4년 정도가 됐는데 일단 뭐 다 아시겠지만 이 색깔을 보여줄게요.
질릴 법도 한데, 네. 아, 진짜 거침없으신.
네, 근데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을 거예요. 이 색깔이. 그냥 집에 하나 정도 굴러다니는 것 같거든요.
궁금하지 않아요? 진짜 과유불급.
그러고 그 다음에 비슷한 색깔 하나 보여드릴게요.
근데 굳이 왜 세 개나 들고 다니시는 거죠?
이게 은근 빨리 닳아요.
아, 은근 빨리 된다.
형광펜이. 그래서
근데 그러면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이게 다 소진되면 그때 갈면 되잖아요.
<laughs> 말을 잘.
집에 한 뭉탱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없는 줄 알고 항상 놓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세 개가 쌓인?
필통에 있더라고요.
아, 네.
없는 줄 알고 넣으면 이제 쌓여요.
기억력 문제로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는 사실 제가 필기구에 욕심을 내게 된 건 중학교 때 다닌 그 영어학원 선생님이 샤프 컬렉터였어요.
음.
저는 항상 그 샤프들을 보면서 탐을 냈죠, 마음속으로.
아, 그렇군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좀 비싼 샤프들을 많이 쓰셔가지고 항상 마음속으로 아, 저 샤프 갖고 싶다 이렇게 했는 탐을 냈습니다.
음. 아, 탐을 냈군요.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소개드린 샤프 다 영어학원 선생님을 보고 따라 산 건데요.
아, 그렇군요. 역시 따라쟁이라고 할 수 있죠.
이거는 제브라?
<laughs> 뭐라고요?
지브라?
아, 근데 제브라 아, 지브라.
아, 제브라. 아무튼 제가 이제 여기서 이게 있는데 이건 아직 제 기억상 한 4,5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이 사람.
그냥 베이직한 핑.
아, 맞아. 여기 좀 비싸.
근데 좋아요. 그냥 딱 잡아주는 느낌. 흔들림이 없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여러분들, 네, 그네 좋아요.
아, 네.
이건 그냥 기본적으로 무난하고 좋다.
근데 무난하고, 이 손이 안 아파. 여기가 고무여가지고.
색도 여러 가지 있어요.
아, 색깔도, 그죠.
네.
저는 이거 핑크 색깔 있었거든요.
아, 진짜요?
저는 공주여가지고.
저 따라 사셨나 보네요.
얘는 이거 깔맞춤
<laughs> 그 다음에 또 이거는 뭐냐면, 이거 저도 이렇지 않았는데 또 제브라네요?
또 노란색이야. 아, 그러네. 같은 회사인가 보다.
네, 근데 이거는 일본에 여행 다녀온 친구한테 선물 받았습니다.
오, 소리도 좋아.
네, 비.
형광펜 소리예요. <laughs> 이거 또 형광으로 제가 일단 맞췄어요.
이거는 근데 볼펜처럼 이렇게 돼 있어.
네, 맞아요.
또 얇아 이렇게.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그 영어학원 선생님 따라 산 거거든요. 이 영어학원 선생님이 항상 이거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막 이렇게 흔들어요.
진짜 좋아했나 봐, 너가. 어, 어.
흔들면은 왜 안 나와? 잠시만 이렇게 막 흔들거든요.
응.
영어학원 그럼 샤프가 나오는 거예요.
어머머, 이거 안 잡히는데 어쨌든 아, 이렇게 흔들면서 샤프심이 나오는 게
잡혔나요? 막 이게 부러웠어요, 저는. 이렇게 막 저한테 막 알려주다가 갑자기 막 샤프를 흔들어요.
아, 좀 멋지다.
그럼 뭐냐? 뭐 샤프심이 나온 거죠. 멋져서 따라 샀습니다.
어.
네, 좋아요, 이것도. 그냥 좋습니다.
이게 뭐가 더 좋아요? 이거랑 이거 중에.
전 이게 조금 더 좋아요.
왜 간지나서?
느낌이 좀 다릅니다. 약간 조금 흔들거리긴 해요. 이거는 약간 안에가 흔들거리거든요. 들리죠?
아, 그게 좋아.
네.
흔들거리.
필기감이 더 좋아요.
진짜 약간 슥슥이야.
네. 그리고 여기 지우개가 또 돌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와, 이거는 진짜 멋져요.
맞아요. 맞아요. 색깔도 여러 가지인데 저는 연보라를 좋아해요.
보라색 별로 좋아하세요? 그렇다기 <laughs> 노랑이 볼.
<laughs> 그 다음에 지우개. 지우개.
아, 지우개. 나 이거 처음 봐.
이거는 이것도 친구가 추천해서 샀는데 그냥 잘 지워진 지우개입니다.
응. 오, 진짜 잘 지워져. 이거 힘을 준 건 아닌데, 그지?
힘을 줬어요.
아, 줬는데 사실. <laughs>
<laughs> 나쁘지 않은 지우개입니다.
좋아. 이거 지우개 가루도 이렇게 뭉텅이로 좋아한다. 이거 되게 약품 같대. 약국에 있대.
나쁘지 않고요. 그다음에 저는 샤프심 무조건 B10만 쓰거든요.
이거, 아, 이거 유명하지.
이거 싸요. 그냥 500원.
어.
지금은 올랐는지 모르겠네요. 안 그래서 좋고요.
지금도 아마, 네.
진짜 강추드리고 싶은 건 이거거든요.
아, 이게 진짜 완전.
이거는 제트스트림 고급 볼펜용이에요.
어머어머, 진짜요?
근데 이게 심은 똑같거든요. 다른 거랑.
응.
보시면 <laughs> 이렇게 똑같아요.
응.
똑같은 걸 끼우는데 필기감이 달라요. 근데 제가 이건 또 어떻게 알게 됐냐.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때 수학과일을 했는데 수학과의 선생님이 갑자기 저한테 와서 이 볼펜을 좀 자랑했어요.
<laughs> 또 선생님. 아, <laughs> 그 수어사 선생님이.
이 볼펜이 좋다. 그래서 조금 더 필기감이 좋아요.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근데 검은색은 잉크가 별로 없으니까 빨간색으로 써주세요. <laughs>
<laughs> 역시. 어? 아, 그러니까 이게 흔들림이 없어.
좋죠? 뭔가, 맞아요.
원래 약간 원래 거는 좀 흔들리거든 살짝.
이게, 네, 이건 진짜 좋아서 제가 이게 제 강추템입니다.
이거는 잘 마감이 돼 있나 봐요. 아, 이게 진짜 강추템인가 보군요.
그리고 오늘 맞아요?
여기 놔둬주시겠어요? 네, 여기.
그 다음에는 그냥 전 제일 싼 그냥 화이트를 써요. 이게 잘 나와요.
가성비.
그냥 딱 달라붙는 느낌.
이게 또 화이트는 색깔이 중요하거든요, 사실.
맞아요.
근데 색깔도 괜찮은.
그래서 이거 그냥 기본템. 그 다음에 제가 진짜 또 들고 다니는 거 이겁니다. 이게 그 야돔이거든요.
그건 뭐죠? 야동?
돔.
어?
야돔.
돔.
이거 <laughs> 제가 잠 올 때 이걸 열면 향이 나요.
아, 그 잠 깰 때 그거? 저도 한번 맡아봐도 될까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이거 제가 거의 진짜 애정템이에요.
아, 진짜 잠 깰 때 좋은.
필통에 넣고 다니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 볼펜 1등.
이 고급 볼펜 제트 스트림 2등이 이것이고, 네.
그 다음에 2등. 이게 2등입니다. 2등. 그 다음에 3등은
네. <laughs>
<laughs> 이 아이입니다. 그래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 비니유 편은 끝입니다. 셀리 안녕.
안녕. 저는 제가 오늘 소개할 필통은 이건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도 알파에서 산 것 같아요.
네.
약간 청바지 재질에 이런 건 좀 유니크해가지고.
근데 모닝글로리 건데요?
아, 네. 모닝글로리 건데요, <laughs> 사실. 일단 이 세 세트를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일단 보시면 너무 예쁘죠?
네.
일단 외관상 너무 예쁘기 때문에 한 번쯤 이렇게 손이 가게 되는 그런 건데 이제 이 회색깔은 사실 검은색 반전이 있죠?
아, 오. 네. 아. 아.
이걸 한번 필기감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니유를 적어달라고 하셔서 제가 <laughs> 네, 이렇게.
제가요? 저 그런 적이 없는데. 조작입니다, 이거. 아.
근데 이게 약간 필기감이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음.
근데 뭔가 내가 필기를 진짜 예쁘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사실 쓰기에는 조금 이게 끊겨서 살짝 나올 때가 좀 많아요.
아.
그래서 이제 약간 나는 쓰면서 좀 외우고 싶다, 그걸 좀 그냥 막 쓰고 싶다, 그럴 때 쓰기 아주 좋은. 그래서 저는 잘 안 쓰고요, 사실.
아.
일단 이 세 개는 집에 있고, 그 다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것은 아무래도 가장 유명한 이 제트스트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사실 저는 이제 검은색을 써요. 이 핑크색 쓰는 사람들 너무 많아.
아.
그래서 희소성이 어떻게 된다?
아, 그래요?
떨어진다. 그래서 저는 원래 이걸 쓰다가 제가 이 아기 힘이 겁나 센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실 좀 떨어졌어.
아.
그래서 그쵸, 그쵸.
그만큼 많이 썼다는 거네요. 이게 좋아서.
저는 이거 사실 고등학교 때부터 썼어요. 그러니까 오래 쓴 거죠.
역시. 아.
그래서 이렇게 테이프를 감아놨는데 아무래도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질려, 사람이.
아.
<laughs> 그래서 이걸로 오늘 아주 따끈따끈하게 산 거고, 아무래도 필기감은 다들 아실 테지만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첫 시승감.
시승가.
오, 이거 근데 진짜 봐봐.
좋아요?
얘는 끊기는데 위에 건 얘는 진짜 깔끔하게 나오죠?
아.
그래서 필기하기 좋아요.
그러면은 이볼펜이랑 이볼펜 했을 때 어떤 걸 더 추천해요?
필기할 땐 이거? 근데 얘는 좀 비싸니까 얘는 약간 암기할 때 막 쓸 수 있는 그런 거.
아. 아. 아.
이제 이거는 이제 갈아치울 거니까 버리고.
아, 버려요?
그 다음에 그리고 저는 약간 볼펜 부자인데 이거 아시죠 다들? 이거 같은 그 회사잖아.
아, 시그노.
그쵸?
맞나요?
그쵸? <laughs> 이것도 지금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원래 이 노란 색깔 펌프는 원래 없는 건데 제가 너무 이게 단점이 뭐냐?
음. 아, 아, 끼운 거군요.
이거는 진짜 끊김없이 이것도 이건 잉크펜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제가 거의 다 써가지고 지금 약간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거 진짜 잉크펜 좋아하신다. 그럼 이거 쓰면 되는데 이거는 여기가 딱딱해. 실리콘이 없어. 그래가지고 이거 제가 일부러 끼워놨고요. 이거 좋은, 이거 약간 이렇게 찢어졌어.
오. 아, 얼마나 오래 썼어요?
근데 사실 약간 옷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좋거든요.
아. <laughs>
이것도 똑같아, 이거랑.
아.
이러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소제목 작성할 때 씁니다.
아.
필기에서 이건 이제 약간 내용을 적다면 소제목 이건 좀 두꺼우니까 좋거든.
좋거든. <laughs>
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어, 아, 좋아요.
아무래도 소제목이니까. 그리고 약간 중요한 거 있으면 이런 걸로 이렇게 체크. 이거 좀 두꺼워가지고 좋아. 이렇게 표시하기.
아, 좋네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laughs> 얘는 뭐다?
<laughs> 아, 컴싸.
컴싸는 더 두껍잖아. 그러니까 그냥 제목인 거야.
아, 아, 제목을 쓴 때.
그쵸? 이렇게 크게 B, E 이렇게 크게 써줄 수 있는 거죠.
아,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좋아요.
이것도 좋아요. 그리고 제가 쓰는 샤프는 사실 유명해. 이거는 어디 거죠? 쿠루토가
아, 쿠르토가 셰프. 이거 유니 거. 이것도 유명하죠.
이것도 유명해. 이거 좀 비싸긴 한데 한 7,000원인가 할 거예요.
어, 맞아요.
근데 이게 좋은 이유가 이렇게 여기를 꾹꾹 누르면 돌아가. 이게 그래서 샤프가 원래 한쪽만 쓰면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경사지잖아요.
아, 아,
그거를 좀 방지할 수 있는. 이것도 뭐 좋아요. 좋아요. 근데 이건 제가 이제 붙인, 이거 넣은 거.
아, 아까 그거.
덤프. 이거 약간 알맞춤 한 거고. 아, 이거 진짜 좋아. 이게 좀 비싸긴 하거든? 한 4,000원인가 그래. 근데 이게 좋은 이유가 진짜 밀착이 겁내 잘 돼. 자, 보여줄게요.
어,
자, 진짜. 이거 근데 쓸 때 되게 부드럽게 자, 이렇게 돼.
역시 비싼 값을 한다.
오, 비싼 값을 해. 그리고 색깔도 막 티가 안 나. 잘.
음,
좋아. 응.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그리고 여기 지우개도 있는.
오. 어, 지우개, 오.
응. 좋지.
지우개 있는지 몰랐다.
그지? 그리고 제가 쓰는 형광펜은 좀 수빈이 거랑 좀 달라. 얘는, 아, 수빈이 건 존나 형광이잖아. <laughs> 근데 내 거는 약간 요런 느낌?
아,
근데 이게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좀 잘 외워져.
음.
난 저런 너무 형광이면 눈이 아프더라고요.
제게도.
근데 이거는 눈이 안 아프고,
아, 근데 제가 제 거 많이 남아서 좀 선물해드릴게요.
아, 근데 저 괜찮아요. <laughs>
<laughs> 집에 많아가지고.
아, 저 진짜 괜찮고요. 저는 이거 계속 쓸 거고요. 이거는 아시죠? 약간 책 이름 쓸 때 네임펜 필요하니까 유명하신 모나미 거고요.
아, 네임펜.
근데 나는 약간 샤프시 진짜 이거 강추하는 게 이게 다이소에서 팔고 있거든?
아,
근데 이게 엄청 부드럽게 적히고 뭔가 그 진함도 적당해.
음,
그래서 번지지도 않아 잘.
음,
그래서 좋아. 이거 진짜 여러분 진짜 이거 제 꿀템이고.
강추?
응. 강추드리고 그다음에 이거는 잔데
자가 좀 새로 구매하셔야겠어요, 이거는.
<laughs> 약간 냄새 날 것 같이 생겼긴 했는데 좋아요.
아, 세월 흔적이 느껴집니다.
그냥 이게 처음엔 되게 간지나게 생겼었거든? 검은색이니까. 근데 약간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긴 한데 이것도 약간 빈티지스럽고 사실 좋거든요?
아, 어쩌다가.
이게 사실 원래 이렇게 생겼어.
아, 원래, 아, 안, 꿀팁 알려주세요.
펌프가. 근데 이게 잘 안 들어가긴 하거든? 그래서 여기 제가 꿀팁을 <laughs> 알려주지. 핸드크림을 여기 넣어요.
어?
핸드크림 여기 짜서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잘 안 들어가잖아 지금 이렇게 보면. 근데 핸드크림 넣고 짜서 이제 넣는다?
아,
그럼 그냥 쑥쑥 들어가.
음, 끝인가요?
그렇게 해서 쓰면 됩니다.
그럼 일단 1등 뽑아주세요. 1등.
1등은 아 진짜?
이건 무조건 샀으면 좋겠다.
이건 무조건 샀으면 좋겠다. 아 저는 잠시만. 이거 펌프. <laughs> 진짜 이게 그 손이, 그러니까 약간 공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면은 손 되게 아프잖아.
<laughs> 아, 이거? 1등. 어.
이거 끼고 하면 손 절대 안 아파요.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럼 2등.
2등은 아무래도 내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트 스트립.
음,
이거가 나중에 형광펜 적을 때도 잘 안 번지고 좋은 것 같아요.
3등.
3등은 이거. 이게 비싼데 진짜 좋아.
음, 지우개가 좀 탐나게 하네. 지우개가 나오는 게.
그죠. 이거 지우개. 이거 만약에 없어졌다. 이 작은만 해서 없어지기 일쑤거든요?
아,
그러면 이거 쓰면 돼요. 이렇게 3등까지.
그럼. 너무 감사합니다.
귀엽죠? 네.